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3절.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니라. 아멘. 네, 오늘은 답정너 첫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 설교 제목의 뜻은 답은 정해져 있고 너는 대답만 하면 돼 라는 뜻인데, 지금 한 설교를 지금 두 번에 나눠서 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 제목이 이해되지 않을 수 있겠지만 다음 시간까지 들어보시면 이해되실 것입니다. 톨스토이의 작품 가운데 돌과 여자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지혜로운 한 노인에게 두 여인이 찾아와서 가르침을 청했습니다. 이 두 여인 중 한 여인은 젊었을 때 이성 관계로 큰 죄를 지었다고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일생 동안 무거운 마음으로 회개하며 살아가는 그런 여자였습니다. 반면에 또 다른 여인은 도덕적으로 나는 깨끗하게 살았다라고 자부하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이 노인이 두 여인에게 각각 이런 지시를 내립니다. 그 첫 번째 여인에게는 큰 돌을 하나 주오라고 말합니다. 그 여인이 노인의 말대로 힘껏 들 수 있는 아주 큰 돌을 낑낑대면서 들고 왔어요. 그리고 다음은 스스로 깨끗하다고 여기는 그 여인에게 아주 작은 돌을 가능한 최대한 많이 가지고 오라 라고 지시했습니다.
두 여인이 돌을 들고 왔을 때 원래의 자리로 다시 돌려놓으라 라고 이제 말을 합니다. 큰 돌을 주워왔던 여인은 당연히 그 원래 자리를 기억하기 때문에 갖다 놓았는데, 작은 돌을 많이 주워온 여인들은 그 돌들이 어디에 있었는가 도저히 기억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에 제자리에 놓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것을 지켜본 노인이 그 두 여인에게 이렇게 말을 남겼습니다. 어디에서 무슨 죄를 지었는지 기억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뉘우치지도 않고 회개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큰 죄든 작은 죄든 죄는 우리를 반드시 병들게 만듭니다. 죄의식이 희박해지는 것이 문제예요. 예민한 양심이 사라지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 인류의 역사는 두 역사의 대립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죄와 죽음의 역사 대 의와 생명의 역사입니다. 죄와 죽음의 역사는 인류의 대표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역사이고, 의와 생명의 역사는 또 다른 대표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시작된 역사이죠. 이 두 구도의 대립, 영적인 싸움으로 역사를 바라보는 것이 우리 기독교 세계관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이 두 구도로 말씀을 전개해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 12절부터 14절까지 아담의 범죄와 온 인류에 전가된 그 죄책에 대해서, 즉 죄와 죽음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 15절부터 17절까지는 전가된 아담의 죄책을 능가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의에 대해서, 즉 의와 생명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한 사람 아담, 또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이 두 진영을 반복해서 왔다 갔다 비교를 해주고 있습니다. 17절에서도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18절에서도 한 범죄로 또 한 의로운 행위로, 19절에서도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두 구도의 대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 구도의 대립이 우리의 역사와 우리의 일상에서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영적인 눈을 가진 성도라면 금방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최근에 그 영화 아저씨에 나왔고 이제 성인이 된 김새론 양의 죽음에 대한 뉴스가 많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제 음주운전으로 인해서 연예계 생활을 못하게 되었고 그 가운데 많은 사람들의 비난과 특별한 또 어떤 한 유튜버의 끈질기고 악의적인 보도 때문에 결국에 자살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서 이 유튜버가 김새론 양에 관한 영상들을 다 내립니다. 한 여인을 도마 위에 올려놓고 온갖 정죄로 그 사람을 결국에 죽음에까지 이르게 하는 일들이 우리 사회에 끊이지 않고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로마서를 공부하면서 이런 상황에서 우리에게 떠올라야 할 말씀은 로마서 3장 23절이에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내가 그 사람들과 다를 게 하나도 없구나. 성령님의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곧바로 넘어지는 것이 우리구나. 그 마음속의 더러움, 그 마음속의 죄악은 똑같지 않은가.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이 시대에, 상대방에 대한 존중이 다 사라진 이 시대, 용서를 모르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아니고서 어떻게 나 스스로를 제어할 수 있겠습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서 어떻게 우리가 관계 속에서 사랑과 용서와 겸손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나 스스로가 나에 대한 상태, 또 나에 대한 수준을 부지런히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정죄할 때 동시에 나에게 이렇게 질문을 해야 돼요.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 앞에서 떳떳한가? 모든 사건, 사고 속에서 우리는 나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근데 한번 범죄에서 발각된 사람은 또 같은 범죄로 발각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다시는 안 하겠다라고 해놓고서 도박은 도박으로, 음주운전은 음주운전으로, 마약은 마약으로 또다시 같은 죄에 걸려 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건너 건너 아는 분이 학습지 지점장이신데 음주운전 하다가 이제 감옥에 들어가서 몇 달을 살다가 가석방이 되어서 나왔어요. 가석방 중이라서 전자발찌를 차고 생활을 해야 합니다. 근데 몇 번의 경고를 어기고 또 술집에 가서 술을 먹다가 결국에 다시 잡혀서 감옥에 들어갔어요.
사람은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망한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왜 그것을 못 끊을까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영적인 두 가지의 구도 안에 놓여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세상을 사는 것이 내 마음대로 사는 것 같은데 사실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은 전혀 자력으로는 살 수 없는 존재예요. 누군가에게 반드시 영향을 받고 사는 존재입니다. 그 본질이 바로 죄와 죽음의 영향력, 의와 생명의 영향력이죠. 우리가 어느 쪽에 영향을 받느냐에 따라서 오늘 우리의 모습, 현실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에요. 자, 이제 두 구도에 대해서 각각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죄와 죽음의 역사입니다. 12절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자, 이 말씀은 창세기 3장 3절 말씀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이 선악과를 에덴 동산 외진 곳에 두시지 않고 그 동산 한 중앙에 놓으신 이유가 있어요. 이 선악과 나무를 보고서 자신의 존재와 그 위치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기억하게 도와주는 도구가 바로 이 선악과였습니다. 근데 아담이 어떻게 했죠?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단순하게 열매 하나 따먹은 이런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권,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거부하는 반역행위였던 것이죠. 아담의 범죄는 의도성이 없는 실수로 넘어진 이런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는 그 탐욕에 이끌려서 저지른 고의적인 범죄였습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여기에서 원죄의 개념이 나오는데, 그리고 한 가지 여기에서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기독교 역사에서 5세기경에 이 원죄의 개념에 대한 아주 유명한 대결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펠라기우스와 어거스틴의 논쟁이에요. 흑백으로 된 사람이 펠라기우스고 칼라로 된 사람이 어거스틴입니다. 펠라기우스라는 사람은 원죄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죄라는 것은 없다. 아담이 지은 죄는 후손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아담의 후손은 아담의 타락 이전의 상태이다. 아담의 후손들은 자유의지가 있어서 자신이 죄를 범할지 범하지 않을지 선택할 수 있다. 모든 인류는 아담의 죄를 모방했을 뿐이다. 이것이 바로 펠라기우스의 주장이었어요. 근데 방금 우리가 읽었던 12절에서 모든 사람이 죄를 모방하였으므로입니까? 죄를 지었으므로입니까? 죄를 지었으므로예요. 그래서 이 펠라기우스의 주장을 반박한 사람이 바로 우리 개혁교회 신앙의 초석을 마련해준 성 어거스틴입니다. 그는 인간은 아담의 영향으로 태어날 때부터 완전히 부패한 상태로 태어난다. 아담의 죄의 본성을 물려받아 태어난 것이 바로 우리 인간이다 라고 말했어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다 죄를 지었다는 것이죠. 바로 대표성의 원리입니다. 이 대표성의 원리 때문에 예수님이 이루신 그 의도 우리가 전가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인간 편에는 전혀 소망이 없기 때문에 외부의 구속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굳이 세상 학문으로 분류해 보자면 성선설이 아니라 성악설의 입장에 있습니다. 제가 애들을 키워보니까 이것을 더욱더 느낍니다. 예전에 저희 사랑이가 한 5살 정도에 있었던 일인데 한 번은 대형마트에 갔습니다. 이제 물건들을 사고 집에 돌아왔고 한참 뒤에 제가 방 청소를 하다가 그 방 구석에 껌종이가 막 쌓여있는 것을 봤어요. 나중에 물어봤더니 마트에서 계산하지 않고 이렇게 슬쩍 가지고 와서 먹었는데 저한테 혼날까 봐서 몰래 먹었던 거죠. 그렇게 청소를 하다가 걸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마트에 데리고 가서 말씀드리고 사랑이가 이제 직접 돈을 지불하도록 했던 그런 적이 있었어요. 제가 너 마트에 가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다 훔쳐와 라고 가르쳤겠습니까? 이 어린 아이가 어디서 이런 것을 배웠을까요? 원죄의 영향 아닙니까? 그 성 어거스틴도 고백록이라는 책에서 어릴 적에 자신이 배 도둑질을 한 이야기를 적어 놓았는데 그때 그 배 서리, 배 도둑질을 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배가 먹고 싶어서가 아니라 도둑질하는 거 그 스릴 자체가 너무 재미있어서 도둑질을 했다는 것이죠. 저도 국민학교 때 학교 앞 문방구에서 과자를 훔쳐먹은 적이 여러 번 있었어요. 돈이 없는데 먹고는 싶고 그래서 슬쩍 훔쳤습니다. 하나님의 그 강력한 부르심과 은혜가 아니라면 어떻게 저 같은 사람이 목사가 되겠습니까?
만약에 이 펠라기우스의 주장이 맞다면 어린 아이에게 나타나는 그 질투, 미움, 분노, 거짓말, 도둑질, 또 폭력 이런 것들이 자유의지에 따라서 몇몇 아이들에게만 나타나야 하는데 왜 모든 아이들에게 다 나타나는 것일까요? 이것이 바로 아담의 죄 전가입니다. 원죄 때문에 그래요. 다윗의 밧세바 우리아 사건을 겪고 나서 시편 51편 5절에서 다윗이 원죄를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원죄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억울해요. 그래서 늘상 하는 너무 진부한 말을 합니다. 아니, 아담이 따먹었지 내가 따먹었냐? 아담이 지은 죄랑 나랑 무슨 관련이 있냐라는 것이. 나는 죄가 없어. 나는 책임이 없어. 라는 이 말 속에 이미 책임 전가, 책임 회피의 죄성이 숨겨 있습니다. 우리는 칭찬받고 좋은 일에 대표성의 원리를 적용하는 것은 아무 말 하지 않아요. 원죄에 대해서 대표성의 원리를 적용하기 싫다며 예수님의 의의 전가에 있어서도 우리는 대표성의 원리를 적용하면 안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구원받을 길이 없는 거예요. 선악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기억하고 인정하게 해주는 장치. 이 동산은 내 질서와 내 약속과 내 통치 아래서 네가 살아야지 너는 행복하게 살 수 있어 라고 하나님과 계약을 맺은 거예요. 무릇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질서와 그분의 통치 안에 있을 때만 행복하도록 그렇게 창조되었습니다. 근데 뱀의 유혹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려는 이 아담의 마음이 그 계약을 깨뜨려 버립니다. 모든 인류의 죄의 본질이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치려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려는 것. 성경은 이것을 가리켜서 죄라고 말합니다. 그때부터 모든 인류가 죄와 죽음의 고통 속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외부의 도움이신 우리 예수님이 오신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삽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주인 되려고 발버둥을 치는 여러 가지 영역들이 있을 거예요. 결국에 아담과 우리가 지금 같은 선상에서 같은 질문 앞에 놓여 있습니다. 과연 나는 삶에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있느냐라는 질문이에요.
그 의로움과 지혜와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함에 있어서 우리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탁월했던 전교 1등, 세계 1등이었던 아담이 순종하는 일에 실패했다면 모든 사람은 말할 것도 없어요. 매일매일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그렇게 죄에 넘어지는 내 하루만 보아도 너무나 명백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 시대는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시대입니다. 그것이 포스트 모더니즘이죠. 내가 기준이라는 가치 상대주의예요. 멀리 갈 것도 없고 정치의 영역에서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가치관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요. 그러나 그것은 교회 안에서만 해당되지 밖에서는 내 기호대로, 내 취사 선택대로 정당을 선택할 거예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니라. 사사기 시대의 말씀처럼 그 평가처럼 행했더니 오늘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 시대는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시대예요. 불신자뿐만 아니라 기독교인도 마찬가지예요. 이것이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입니다. 내가 기준이라는 가치 상대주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너도 나도 다 기준이 되고 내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만연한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이것이 모두 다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려는 노력들이에요. 아담으로 말미암은 죄와 죽음의 영향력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과연 어떤 존재인가, 내가 어떤 위치에 서 있는가 날마다 확인해보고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신 우리를 또한 거룩한 삶으로 이끌어주시는 예수님을 매순간 기억하고 붙잡고 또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